안녕하세요. 이십 년 동안 레고를 사랑해온 남자 브리키입니다. 블록도사 꾸삐 채널에서 일한 지 일 년 반이 지나가는 와중 드디어 제 개인 코너를 받게 되었습니다. 원래 홍인 누나님이 하시던 코너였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걸 이어받은 것 같...
그거 개인 코너 아닌데요?
아, 그런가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쉽네요.
아, 호인 누나님 들으면 서운해하시겠다.
아니, 나는 드디어 이 대 블록도사가 되는 발판인 줄 알았... 이번에 만들어볼 제품은 칠칠사구 에코베이스입니다. 이천구 년에 출시된 오래된 백삼십일 피스의 적은 부품수의 스타워즈 시리즈 제품으로 천 번대 넘버링이 이 녀석이 올드함을 한층 더 실감나게 해줍니다. 레고 스타워즈 시리즈 출시 십 주년 기념이라는 문구가 박스에 쓰여 있습니다. 오래돼서 그런지 박스 위쪽이 좀 심하게 구겨져 있네요. 사실 이게 꾸삐님의 개인 소장 제품 중 하나라 개봉된 제품이에요. 역시 박스 따윈 그냥 던져버리는 꾸삐님 답습니다. 이 에코베이스는 스타워즈 시리즈의 최고의 명작, 아니 영화사에서도 한 획을 그은 오 편 제국의 역습편에서 나옵니다. I'm your father 라는 다스베이더의 명대사 다들 아시죠? 그게 이 오 편에서 나온 거예요. 오 편 중에서도 맨 처음 장면에 나온 얼음 행성인 호스에 위치한 반란군의 최후의 보루 같은 기지의 이름이 바로 이 에코입니다. 이 호스 행성의 전투 장면 중 가장 유명한 장면을 뽑자면 루크와 반란군 파일럿들이 스노우 스피더라는 기체를 타고 에이티에이티의 다리를 로프로 묶어 넘어뜨려서 박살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마블 시리즈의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영화에서 스파이더맨이 앤트맨을 거미줄로 묶으며 이 장면을 언급하기도 했었죠. 아, 이 피규어들의 단순하디 단순한 까만 점으로만 그려진 눈을 보세요. 저는 이 구식 레고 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나름 그래도 이십 년 짬밥의 레고 경력자로서 레고 미니 피규어의 변천사를 봐왔단 말이죠. 처음에는 전부 노란 얼굴이었다가 어느새 살색 얼굴이 추가되고, 처음엔 전부 까만 점눈이었는데 또 갑자기 눈에 흰자가 생겼다가 까만 점눈에 하얀 광택? 광택이라고 부르나 이걸? 하여튼 그런 게 생기질 않나. 얼굴들이 정말 다양해진 건 좋지만 뭐랄까, 심플하게 버릴 건 버리고 특징 잡을 것만 딱 잡은 이때의 피규어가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한솔로도 좋지만 이 반란군 병사 좀 보세요. 기본 미니 피규어 얼굴에 살색 피부 얼마나 귀엽습니까? 여기에 특이한 동물이 하나 있는데요. 이 친구의 이름은 톤톤입니다. 추위에 매우 강한 동물인데요. 한솔로가 이, 이 녀석을 타고 실종된 루크를 찾으러 갑니다. 한솔로가 루크가 거의 얼어 죽기 직전에 발견하는 데 성공하지만 톤톤이 얼어 죽고 마는데요. 예, 한솔로는 이 불쌍한 톤톤을 묻어 죽이는커녕 루크를 살리겠다고 죽은 톤톤의 배를 갈라 루크를 집어넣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잠깐, 근데 한솔로 당신은 그 털옷만 입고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생각해보니 오 편 마지막에 탄손행동 당하고 한참 뒤에 풀려날 때도 멀쩡히 살아있는 걸 보면 한솔로의 냉기 저항 능력치가 어마무시했군요. 한솔로의 재평가가 시급한 것 같습니다. 여기 특이하게 생긴 제국군 병사 이름은 스노우 트루퍼입니다. 추운 지방에서 활동할 때 입는 갑옷이며 에피소드 쓰리에서 육십육 호 명령을 받고 제다이 마스터 키아디 몬디를 사살한 제이십일 군단 은하해병대의 갑옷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냥 은하해병대의 갑옷에 색을 입히지 않아 원가를 절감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설정상으로는 클론 전쟁에서부터 다스베이더, 즉 아나킨 스카이워커와 함께한 오공일 군단이 소속된 죽음의 전대라고 하는데요.
어, 레고 스타워즈 모으시는 분들 중에 오공일 군단을 주력으로 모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 친구들 많이 구해두시면 오공일 군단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한 녀석은 커다란 이온 캐논을 들고 있는데요. 이 배터리로 보이는 부분을 채찍 부품으로 캐논에 연결시켜놨어요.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분해해서 채찍질이라도 하나 봅니다. 허치 허치. 전쟁 중일 때는 적의 총탄을 막아주는 엄폐물이 있으면 참 든든하겠죠. 반란군들은 이 엄폐물 뒤에서 나름 안전하게 싸울 수 있겠네요. 물론 이온 캐논에는 소용이 없는지 레고에서도 이렇게 피규어가 날아가는 기믹을 만들어 주셨네요. 피슝! 불쌍한 반란군들을 위해 이온 캐논에도 끄떡없어 보이는 포탑 하나가 옆에 달려있어요. 이름이 디에프 나인 터렛이라고 하는데 어 뭐 그렇다고 하네요. 뭐 엑스윙이나 타이파이터, 베나터급 스타 디스트로이어, 타투 액티스 제다이 인터셉터 같이 유명한 기체 이름은 외워도 이런 소소한 터렛 이름까지 외울 시간은 없으니 뭐 대충 넘어갑시다. 대포 구경이 꽤 넓어서 거대한 에이티에이티도 한방에 쓰러뜨릴 것 같이 생겼지만 대보병용 병기라네요. 실망이 큽니다. 기둥 부분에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고 포탑 위에 앉아있을 수도 있게 되어 있는데요. 기둥 안에서 발사가 가능한 건지 아니면 기둥에 들어가서 위로 올라간 다음 포탑에 앉아서 발사하는 건지 에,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나름 스타워즈도 십오 년 정도 봤지만 에, 요거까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포탑 뒷부분에 있는 이걸 누르면 미사일이 날아가는데요. 확실한 건 원래 이 녀석에게는 이런 미사일 무장이 없습니다. 에, 레고사에서 핑거 슈터를 개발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출시한 제품이라 그런지 이 녀석도 레고사의 슈터 우려먹기식 설정 파괴의 희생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 뭐 그래도 뭐 영화에 나온 터렛에는 이렇게 튀어나온 디테일이 있긴 합니다. 그냥 장식품으로 둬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아, 어느새 신나게 떠들다 보니 벌써 다 만들어버렸습니다. 사실 저도 어릴 때 이 제품을 부모님이 사주셨거든요. 아, 나름 추억의 제품이었는데 꽃배임 덕분에 옛 추억을 곱씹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거 사가실래요?
어... 이걸 살 바엔 요즘 더 나온 이쁜 제품을 사갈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브릭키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브릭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 굿바이.